안녕하세요. 자연치유와 대체요법으로 사기암을 치유하고 있는 지혜와 성실입니다. 아, 시작 전에 잠깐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음, 밤마늘, 마늘이 지금 막, 예, 출하되는 시기인데요. 작년에도 우리 그 홈페이지 유기농 직거래에 의성에서 농사하시는 유황 밤마늘, 예, 할머니 할아버지가 농사를 하세요. 그 동생분이 폐암이시라 굉장히, 예, 동생을 살리려고 이것저것 무공해 유기농으로 농사를 지어서 나눠주신다고 하는데요. 이분들이 올해도 밤마늘을 많이 농사를 하신, 이제 많지는 않다고 하는데 햇마늘이 나왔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예, 밤마늘이 저장하기 좋죠. 그래서 뭐 논마늘보다는 밤마늘이 좋은데 크기는 뭐 그렇게 논마늘만큼 크지 않지만 오랫동안 두고 먹기엔 또 밤마늘이 좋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 여기 유황 밤마늘이라고 하니까요. 좀 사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암에 유익한 식품 생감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유방암을 수술하고 시간이 지나서 전이가 되면 주로 폐나 뼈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예, 다른 치유 방법을 많이, 뼈로 가신 분들은 엠에스엠 이런 걸로 또 많이 치유를 하시기도 하고, 또 구충제도 상당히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다른 곳으로 전이된 채 발견된 사람들은 수술이 불가능하죠. 죽는 날까지 항암하라고 합니다. 저 역시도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나마 척추와 폐는 제가 엄청, 예, 노력을 몇 년 동안 하면서 다 없어졌다고, 예, 하는데, 유방의 원발암은 아직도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렇게 원발암이 조금 남아 있다는 건 언제라도 제가 면역이 떨어졌을 때 다시 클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완전히 없어지기 전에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저런 뭐, 예, 좋은 정보가 들어오면 실천을 많이 해봅니다. 그 실천을 해서 뭐 그게, 예, 또 좋은 방향으로 단 일 퍼센트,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만 간다 하더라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보거든요.
아, 제가 며칠 전에 유방암 환우로부터 새로운 정보를 받았습니다. 유방암을 수술을 할 수 없고 항암만으로 죽는 날까지 <clears throat> 줄였다 키웠다. 그러니까 항암을 하면 줄어요. 일, 일시적으로. <clears throat> 그런데 또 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원이, 원 상태로 다시 커버린대요. 저는 항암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줄였다 키웠다 하면서 계속 항암을 하다 보면 계속 내 몸의 면역은 떨어지죠. 암은 또 다시 원위치가 돼버리죠. 그러니까 몇 년 지나면 사람이 지치는 거예요. 그 면역이 떨어지다 보면 또 암이 뭐 항암을 함에도 불구하고 뼈나 폐로 또 가요. 그래서 정말 너무, 예, 고통이, 그 고통 정말 여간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그 암이 줄어들지 않고 자꾸 이제 어느 날부터는 항암을 해도 줄어들지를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또 약을 바꾸고, 뭐 저는 유방암 환우들이 저한테 이제 네트워크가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분이 어떤 지금 상태로 가고 있는지, 항암을 몇 번 했는데 어떤 상태가 됐는지, 어떤 항암제를 썼는데 좋아졌는지, 이런 내용들을 제가 많이 알고 있거든요. 서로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제 이제 그렇게 암이 줄어들지 않고 항암을 해도 계속 커지는 경우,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자연치유에 매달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연치유라는 게 처음부터 자연치유를 하면 참, 음, 면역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자연치유의 효과가 크기도 해요. 근데 이제 자꾸 항암을 해서 면역이 떨어지고 그러면 아무래도 <clears throat> 그 효과가 좀 늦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죽는 날까지 뭐 계속 항암을 한다는 것도 상당히 위험한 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계속 항암을 해도 암이 자꾸 커지고 급기야는 이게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터져서 진물도 나고 피도 흐르고, 뭐 물론 내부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안 보이니까 우리 내부에서 암에서 뭐 위암이나 대장암 이런 분들은 혈변을 누잖아요. 그 속에서도 이게 종양에서 터진다는 얘기죠. 이제 밖으로 튀어나오니까 밖에서 터진 사람들은 늘 드레싱을 해요. 우리 유방암 환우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늘 드레싱을 하고 뭐 이것저것 참, 예, 방법도 뭐 기발한 방법을 다 써보는데 그래도 효과가 나타나는 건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또 안 해볼 수 없잖아요. 누구는 또 좋아졌는데 누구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누구 좋아진 걸 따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 주변에도 그렇게 환부에 드레싱을 하면서 하루하루 암과 사투를 벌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생감자를 갈아서 즙은 마시고 꽉 짜서 즙은 마시고 감자는 소금을 넣어서 암에 붙였더니 암이 줄어들어, 줄어들더라는 그런 정보를 저한테 줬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야 내장에 있는 암은 그게 해당 사항은 또 없겠죠. 밖으로 이제 보이는 암, 예, 이런 건 좀 해당 사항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음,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당장 실천을 해봤습니다. 아직 며칠 안 됐으니까 뭐 암이 줄어든다든가 그런 건 아직은 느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하기 전에 생감자즙이 어떻게 우리 인체에 영향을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 이게 예, 우리 제가 알아본 걸로는 저만 먹을 게 아니라 온 가족이 생감자즙을 먹으면 얼마나 유익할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감자 캐는 시즌이라 삶은 감자보다 약용으로는 생감자를 많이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약으로 먹느냐 식량으로 먹느냐 뭐, 뭐 입맛 땡기는 대로 뭐, 뭐 해 먹을 거 많죠. 감자가 상당히 역사도 오래됐고 또 세계적으로 많이 퍼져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드레싱이나 뭐, 아, 아, 저기, 저거, 샐러드, 샐러드도 만들어 먹고 또 뭐 감자 그 저거 저것도 부침개도 많이 해 먹고 감자를 넣고 카레도 해 먹고 뭐 쪄서 먹고 정말 먹는 방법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생감자즙에 관한 내용을 먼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생감자즙이 염증을 해소하고 활력을 주며 면역력을 강화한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저도 이렇게까지 공부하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효능을, 그 생감자즙의 효능을 얻으려고 한다면 하루에 두 번은 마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예, 그때그때 뭐 한 알만 갈면, 감자 한 알만 갈면 한 번 먹을 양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갈아서 놔두지 마시고 바로 갈아서 드시는 그런 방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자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섭취되는 채소입니다. 요리할 때 용도가 다양할 뿐만 아니라 몸에 아주 좋은 필수 영양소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생감자즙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감자는 칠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서, 어, 전분 또 항산화제 및 놀라운 효능을 제공하는 기타 다수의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비타민C 많이 먹잖아요. 이 감자 속에는 상당히 안정화된 비타민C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그, 그 제공하는 그 감자이기 때문에 감자를 우리가 그렇게 갈아서 먹는 것도 비타민C도 상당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식용으로는 감자를 보통 수프나 으깬 감자 또 혹은 다양한 레시피에 넣어서 익혀서 먹죠. 하지만 약용으로는 생감자즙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들의 식단의 일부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생감자의 효능에 대해 알지 못하므로 이 글에서 여덟 가지 최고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감자즙이 소염작용을 합니다. 소염, 소염작용에 염증을 없앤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염증이 있는데 생감자즙을 붙여라. 우리가, 어, 저는 그 위, 위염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생감자즙을 갈아 드셔보세요. 책에 그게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만 얘기했는데, 어, 그 외에 다른 그 작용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어, 이것을 식단에 더하면 몸의 염증 과정의 불균형을 조절하면서, 조절하면서 동시에 진통이 완화되는 효과를 줄 것입니다. 그래서 생감자를 갈아서 화상 입은 데도 많이들 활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염작용과 화상에 이렇게 붙였을 때 상당히 효과를 많이 봤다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해독을 촉진합니다. 생감자즙의 항산화제는 간, 대장, 신장에 쌓여있는 노폐물의 제거를 촉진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간 수치를 매달 체크를 하잖아요.
이 구충제를 먹을 때도 간 기능 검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만큼 간이 피곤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해독 작용으로 생감자즙이 역할을 해준다니까 특히 구충제를 먹으면서 더 먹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것의 섬유질, 비타민, 필수 무기질은 독소를 혈액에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과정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이 즙은, 이 감자즙은 또한 콜레스테롤이 없고 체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데 이것은 조기 노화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생감자즙은 천연 알칼리성이며, 그러니까 우리가 어, 생일, 생걸로 먹는 거하고 삶아서 먹는 거 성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고구마도 생고구마가 더 약용의 효과가 있고 감자도 생감자가 더 약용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우리 암 환자로서는 내가 어떻게 감자를 먹을 것인가도 좀 생각을 해, 하면서 먹어야 될 것 같다 이 생각하는데요. 이 생감자즙은 상당히 우리 인체를 알칼리성으로 돌리는데 상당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체내 흡수가 되면 혈당 수치를 조절합니다. 그러니까 감자가 지아이 지수가 상당히 높아요. 그건 삶은 감자를 얘기합니다. 생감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성분은 몸의 자연적인 pH 수준의 균형을 유지하고 산성 환경으로 인해 생기는 만성 질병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체가 산성됐, 산성화 됐을 때 암도 오고 당뇨병 뭐 이런 질환들이 많이 오거든요. 만성 질환들이. 그러니까 이 산성인 체질을 빨리 알칼리성으로 바꾸는데도 상당히 감자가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이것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영양소인 비타민 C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죠. 비타민 C를 감자에서 추출한다는 것. 특히 감기나 독감과 같은 감염에 걸릴 위험이 낮아집니다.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통풍을 완화합니다. 통풍 아시죠? 술 많이 먹고 고기 많이 먹는 사람 통풍에 많이 걸려요. 통풍에 요산이 뼈에 쌓여서 굉장히 그 뭐 바늘로 찌르는 것보다 더 아프다고 해요. 오죽하면 바람만 불어도 이 통증이 많아, 많다는 의미로 통풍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통풍에 하루에 생감자즙을 두 컵씩 마시는 것은 관절에 쌓인 요산과 결정이 이걸, 이걸 사람들에게 이 쌓이는 걸 빨리 해소시켜주는 유용한 치료법, 치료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풍 있으신 분도 감자즙 두 컵씩 마셔보세요. 이것의 항산화제가 몸에서 이런 물질들을 청소하는 것을 도와 염증 및 통증을 일으키는 것을 막습니다.
이 감자즙은 신장의 정화도 촉진하므로, 요즘 신장이 나빠서 투석하시는 어르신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장이라는 건 우리 몸에 아주 강력한 정화 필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물도 내려갈 때 바닥에 내려가기 중간중간에 이게 물을 정화시켜서 내려 보내잖아요. 이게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평생 동안 신장 청소를 하지 않고 뭐 그냥 되는 대로 먹고 이런, 에, 이게 이제 누적이 되는 거죠. 쓰레기가 신장에 쓰레기가 누적이 되다 보면 나이 많았을 때 신장염, 예, 신우신염 같은 게 걸려서 어, 저기를 투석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투석병원에 가보니까 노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쩌면 신장염도 만성질환에 들어가고 노인성 질환에 들어가지 않나. 물론 이제 젊은 사람도 드물게 있긴 하지만 그런 경우는 약을 잘못 먹었거나 또 식중독에 심각하게 걸렸거나 이랬을 때 갑자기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성질환으로 오는 노인들, 이게 신장을 걸렸을 때 거기에 그 우리는 생각에 독소만 걸리는 줄 알지만 상당한 무기질까지 걸려져 버려요. 그래서 신장을 걸려고 이제 그 투석을 하고 나면 사람이 굉장히 힘이 없어지고 척 늘어지고 내 몸에 들어가 있는 정말 무기질 전해질 같은 게 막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능하면 조금 신장이 약간 수치가 안 좋다 할 때는 이런 그 음식에 상당히 신경을 쓰시면서 스스로 자력으로 나아보려는 노력도 하고 신장을 청소도 해보고, 신장 청소하는 것도 지금 훌다 박사 저기에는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저는 좀, 예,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장 청소까지는 못하더라도 평소에 생감자즙을 자주 마시면 신장 결석 및 막힘이 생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예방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소화불량을 해소합니다. 생감자즙 약간으로 소화불량 및 위산 역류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위, 위산이 역류돼서 막 속쓰림에 시달리고 또 그 뭐죠, 그 식도, 식도염 이런 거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많더라고요. 식후에 생감자즙 몇 스푼만, 이게 많이도 필요 없다고요. 몇 스푼만 먹는 것은 이런 그 위장 질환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더부룩함, 위산 과다, 위산, 위산은 과다해야 되는데 이게 역류되기 때문에 속쓰림을 느끼는 거예요. 위에만 가만히 있으면 위산이 상당히, 예, 우리 건강에 도움 많이 됩니다.
위산이 오히려 약해지는 게 위험한데, 또 위산이 과다한 게 아니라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먹는 걸, 이 새끼를 정확하게 시간을 맞춰서 먹지 않고 중간에 뭐 먹을 거 있으면 또 한, 또 입에다 그냥 뭐 간식 이런 거 많이 먹는 사람들은 그때마다 위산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위산이 과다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위산이 쓸데없이 나오는 거예요. 쓸데없이. 그래서 절대로 우리 암환우님들은 좀 배가 고플 때 밥을 먹어야 면역이 올라가니까 중간중간에 절대로 간식을 하지 마세요. 간식을 하면 굉장히 어, 우리 몸의 면역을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그 다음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생감자즙을 위염이나 부글거리는 증상과 위궤양을 치료하기 위해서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감자즙, 저는 위염에 상당히 많이 권해드렸어요. 위가 안 좋다는 분들한테. 근데 그거는 위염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그 내 소화까지 도움을 준다니까 뭐 하여튼 하루에 두 번은 먹는 거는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심혈관 질환을 돕습니다. 여섯 번째, 생감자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능력 때문에 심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삶은 감자와 생감자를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삶은 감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삶은 감자는 지아이 지수가 높은 탄수화물이거든요. 이것을 마시면 염증을 줄이고, 이것이 뭐냐? 생감자즙이죠. 염증을 줄이고 심장의 기능을 도우면, 우리가 신장도 좋다고 했는데 심장의 기능도 돕, 돕는다고 했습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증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도 낮춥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활력을 줍니다. 생감자즙을 소량 먹는 사람들은 하루 종일 더 나은 신체적, 정신적 활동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전분과 섬유질이 열량 소모를 늘리며 생산, 생산성 향상을 돕습니다. 근데 제가 요, 요즘 한 일주일 전부터 생감자즙을 마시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 신기하게 다른 때는 밥을 먹고 나면 좀 졸리고 약간, 예, 그 밥 배불렀을 때 나타나는 그 뇌로 제대로 산소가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 내가 소화 흡수시키는데 그 산소를 많이 써버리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생감자즙을 먹은 이후로 제가 밥을 먹고 존 일이 없어요. 낮에 졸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 졸리면 살짝 한숨 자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생감자즙 먹고는 아직 그런, 예, 일이 없는 걸 보니까 상당히 활력을 주고 소화를 도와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입니다. 비듬을 없앱니다. 생감자즙을 두피에 직접 바르는 것은 비듬으로 이어지는 효모, 그러니까 곰팡이입니다. 곰팡이를 없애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것은 항진균, 이 생감자즙에는 항진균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곰팡이균의 증식을 막고 피에이치 수준을 조절하며 두피를 깊숙이 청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 항진균 성분에 우리는 상당히 관심을 가져야 되죠. 제가 칸디다를 먹자, 암의 원인은 칸디다와 기생충이다, 이런 내용을 많이 봤을 때 이 생감자즙에 있는 항진균 그 기능, 이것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동시에 이것은 이 생감자즙을 발랐을 때 머리카락의 건강한 성장 및 윤기를 위해 필요로 하는 영양소도 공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생감자즙을 두피에다 저녁에 싹 갈아서 즙만 쫙 짜서 생감자즙을 두피에 바르고 이 헤어캡을 딱 쓰고 하룻밤을 자는 게 좋겠어요. 금방 씻어버리면 또 효과가 제대로 안 나타나니까, 혹시 두피에 그 비듬, 일종의 곰팡이균이거든요. 이게 많은 분들 한번 실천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머리카락의 성장, 윤기까지 필요한 영양소도 공급을 한다고 하니까, 아, 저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안 해봤습니다. 집에서 생감자즙을 어떻게 만들 거냐. 강판에 갈아서 꼭 짜서 먹, 먹으면 되죠. 예. 굳이 막 비싼 뭐, 예, 저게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 녹즙기 같은 거. 근데 저는 집에 녹즙기를 초반에 좀 쓰다가 자꾸 녹즙을 먹으니까 이게 너무 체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쩌면 암 환자는 냉독이 쌓여서 암이 걸린다고 할 정도로 냉한 체질들이 많고요. 냉한 체질들은 이렇게 상당히 암 완치가 어렵다고들 해요. 오히려 이제 암에 걸려도 따뜻한 체질들, 이런 분들은 암이 쉽게 낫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냉한 체질을 개선하려고 어, 생감자, 아, 저기, 저, 그냥 녹즙을 더 이상은 못 먹고, 이제 동결 건조한 녹즙 가루를 먹었는데, 그건 상당히 효과가 이게 냉한 체질한테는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거기에다가 이제 뭐 이런 효소나 균사체 이런 거 타서 먹어버리는데요. 이 녹즙기를 제가 사놓고 너무 아까웠어요. 안 쓰게 되니까. 그래서 이걸 팔까 하다가 또, 또 뭔가 요리할 때 쓸 일이 있을 텐데 이런 생각하고 그냥 싸놨는데, 그걸 당장, 예, 다음 주에는 집에 가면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쭉 짜면 이게 즙, 즙만 나오면, 즙만 쓰는 분들은 즙은 그냥 마셔버리면 되고요.
이 찌꺼기는 따로 나오거든요, 녹즙기에서. 그럼 그거는 부침개를 해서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버리지 마시고 찌꺼기라고. 그건 찌꺼기가 아닙니다. 네, 버리지 마시고 부침개를 해 먹어도 아주 좋으니까 한번, 예, 하나도 버릴 게 없다 그 생각이 들고요. 또 강판에 가서 이제 녹즙기를 없는 분들은 그냥 강판에 가서 이렇게 배보자기에 꼭 짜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블렌더에다가 가려면 물을 좀 섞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암 환자 아닌 분들, 정상인들은 물 좀 섞어서 갈아서 짜 드셔도 되죠. 그런데 생감자즙을 마실 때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싹이 난 감자나 햇볕에 노출돼서 시퍼렇게 색이 변한 감자는 드시면 안 됩니다. 솔라닌이라는 독성이 있거든요. 겨울에, 겨울에는 막 잘 보관해도 싹이 나요. 싹을 틔우지 않으려고 방사선을 쪼이는 그런 그 가공 처리를 하기도 하는데, 방사선도 뭐 좋을 게 있겠어요? 그러니까 창고에다가 냉, 냉암소에 잘 보관을 하시되, 어, 싹이 나면 싹 난 거는 좀 깊이 파버리면 되는데, 이 감자 전체가 햇빛에 노출되면 시퍼렇게 변해요. 그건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거는 버려버리고요. 가능하면 색이 시퍼렇게 변하지 않도록, 예, 그늘을 잘, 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한 감자는, 예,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감자 캐는 시즌에 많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감자를 또, 예, 많이 막 나오는 시즌이니까 아무래도 싹이 안 난 상태고 깨끗하고. 근데 감자 중에서는요, 그냥 노란 감자 있죠. 그냥 약간 흰색 감자. 그 다음에 또, 어, 홍영이라고 해서 붉은 감자 있습니다. 그리고 자영이라고 해서 자주색 감자도 있습니다. 근데 책에서는 자주색 감자가 약효가 제일 좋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색 감자를 한 박스 주문을 해놨습니다. 인터넷으로. 지금 많이 나오는 시즌이니까 아무래도 좀 저렴하겠죠. 싱싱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좀 이럴 때 우리가 뭐 정말 뭐 특별한 기능식품 엄청 비싼 거 이런 걸 보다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 이게 가장 자연에 가깝고 가장 자연에 가까운 게 우리 인체에 가장 안전한, 안전한 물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요즘 뭐 구충제로 암을 잡겠다고 다들 노력하고 계시지만 구충제든 항암제든 그 기본 베이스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음식에 암 치유에 도움되는 이런 음식을 기본적으로 먹어가면서 부수적인 노력이 있어야 할 겁니다. 오늘도 치유에 한 걸음 다가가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